박수! 와, 이렇게 하는 것인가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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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, 야, 이거 서원 선생님, 아, 내가 키가 커지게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예. 예.
이 나이 잡수신 이제 그 우리 어르신들 이제 하루를 지내는데요. 하루를 사는 과정에 아침부터 일어나셔가지고 저녁 때까지 이제 요새 이 젊은 애들은 밖에 나가면은 싸움질도 하고 또 잘못해가지고 어르신들한테 욕도 먹고 오고, 오고 그러는데요. 우리 이 나이 잡순 어르신들, 여기에 계신 어르신들은 아침부터 일어날 때부터 세수할 때도 계속 웃으려고 노력을 하십시오. 이 웃다 보면은 어쩌냐면은 첫째, 하루 세 끼를 먹는 것이 소화가 잘 됩니다. 소화가 잘 되고 웃다 보면은 이 몸에 이 혈액, 이 피가 잘 돌아요. 그러니까 이 가정에서 이 수도를 쓰다 보면은 오래 쓰다 보면은 물이 틀었는데도 뗄뗄뗄 나오죠. 그것은 수도관 안에가 먹이 쓸어가지고 물이 뗄뗄뗄 나와요. 그러니까 이 사람 이 혈관도 마찬가지예요. 이 혈관도 나이가 먹어지면은 이것이 이 혈관이 이렇게 둥글었던 것이 이렇게 좁아져요. 이 그러다 보면 이 피가 이제 계속 돌아야 할 텐데 잘 안 돌고 이러다 보면은 무슨 현상이 나오면은 얼굴에 지금 이 노인 이렇게 바라보세요. 이 주름살 생겼죠. 핏줄이 막혀가니까 그런답니다. 그렇게 이 아는 분들끼리 앉아서 얘기할 때도 자꾸 웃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앉아서 얘기한 뒤 어느 분이 방구를 뻥 끼셔요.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그런단 말입니다. 인상을 찌푸리면서 왜 방구를 끼어 그러는데 그렇게 인상을 쓰면서 방구를 끼어 이렇게 하지 말고 아이고 그 방구 소리 한번 좋네 한번 더 끼소 하고 그냥 한번 더 이렇게 웃다 보면은 모든 것이 이 핏줄이나 이런 게가 이 막혀가는 것이요. 이 주먹이 뻥뻥 뚫리게 된답니다요. 그리고 이 얼굴도 피고. 그런데 이 남이 뭔 얘기할 때 인상을 쓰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어봐요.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이마에 이 주름살이 더 많이 착각이 돼 있어요. 그렇게 하다 보면은 피가 잘 안 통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이십 년 더 살 것이 반절뿐이 못 살아. 십 년뿐이 못 산답니다요. 그러니까 여기 계신 우리 할머니들 또는 할아버지들, 남들하고 얘기할 때는 남은 썸을 내서 얘기하더라도 자꾸 웃으려고 노력하면서 웃으세요. <laughs> 아이고, 자기한테 좋은 얘기했어. 어, 당신, 당신 얘기가 좀 딱딱한데 얘기하다가 방귀 하나씩 끼어봐. 이러다 보면 웃음이 나온다 이거예요. 웃으려고 노력 좀 하십시오. 네. 그럼 내가 뭐 노래를 하나 부를까요?
예.
이제 말은 다 했습니다만.
춤, 춤추면서 노래 한번
놓아라, 놓아. 이 발목을 놓으란 말이야. 그래, 그놈의 고속관리가 그렇게도 탐이 나더란 말이야. 얘가 얘가 못 틀려 가더라, 가더라. 나는 너를 땡땡이로 갈란다. 그럽니다. 옛날, 옛날 칠 년 총각이 연애건데, 이제 연애를 다 한 육 개월 연애를 걸다가 서로가 싫증이 나서 남자가 도망간 거죠. 이제 남자가 이러고 도망가니까 가지마! 가지마! 어디서 가지마! 인간은 필요 없어 이러다! 이러고 도망가버렸답니다. 예.